최근 우리 군이 무시무시한 위력을 가진 탄도미사일 삼 종 세트 개발을 마무리했다고 알렸습니다. 오는 이십삼 일 서울 국방부 장관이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해 탄도 미사일 삼 종 개발에 대한 경과를 보고 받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군은 이천십칠 년 한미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탄도 중량 제한이 없어지면서 더 강력한 탄도미사일 개발에 나선 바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발사 지점에 따라 지상에서 발사하는 지대지 탄도미사일을 현무사일, 함정에서 발사하는 함대지 탄도미사일을 현무사이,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잠대지 탄도미사일은 현무사사로 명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티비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무사일은 이 톤의 탄두 중량으로 현존 최강인 지비유 오십칠 대비 최소 세 배 이상의 관통력을 가지며 전술핵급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무사 이 미사일은 삼만 톤급 경항공모함에, 현무사 사 미사일은 삼천 톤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에 장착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은 그동안 현무사 미사일 개발을 비닉 사업으로 추진 과정이나 획득 내용을 철저히 비밀에 붙여왔습니다. 이 때문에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조차 현무사라는 미사일 이름을 입 밖으로 제대로 꺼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기 비밀주의는 미사일 개발이 완료되면서 의미가 없어지게 되었고, 이제는 현무 미사일을 완벽하게 공개하며 대한민국이 치명적인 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변국들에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현무사 미사일은 한 발이면 축구장 이백 개를 초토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 위력은 지상 백 미터 이상 깊이 있다는 북한 김정은의 벙커를 비롯해 북한의 거의 모든 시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 한 발로 북한 금수산궁전을 완파할 정도로 파괴력을 지녀 북한이 최근에 쓴 케이엔 이십삼보다 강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정부 관계자는 현무사는 우리 대량 응징 보복 전략의 핵심 전력으로 북한이 핵도발을 할 엄두를 내지 못하도록 가공할 위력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현무내 개발에 북한 못지않게 관심을 가지며 크게 우려하고 있는 것이 일본과 중국입니다. 일본은 지난해 한국이 탄두 중량을 사 톤으로 늘렸다는 보도가 나오자 경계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일본 군사 전문 웹진 한국만능로는 한국이 사실 북한의 지하시설을 파괴하는데 사 톤의 탄두까지 필요하지 않다며 왜 탄두 중량 늘리기에 집착하는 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주변국들이 사거리를 늘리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탄두 중량 제한을 완화해 사 톤의 탄두 중량을 발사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나중에 탄두 중량을 줄여 사거리를 얼마든지 연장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탄두 중량 사 톤의 탄도미사일을 다시 탄두 중량 일 톤으로 줄이면 한국은 향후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의 탄도미사일을 확보하게 되는 것이고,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탄두 중량 이 톤의 탄도미사일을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으로 줄이면 사거리 삼천이백 킬로미터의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게 됩니다.
한국은 이런 식으로 사거리를 늘리지 못하지만 탄두 중량을 늘려 더 멀리 갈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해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본은 한국은 일본 전역을 사거리 안에 놓고 무시무시한 미사일을 갖게 되는 것이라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고 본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에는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되어 우주발사체 고체연료 사용 제한이 해제되었고 현재 팔백 킬로미터인 탄도미사일의 사거리 제한을 보다 완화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한국군의 탄도미사일 사거리를 천에서 삼천 킬로미터의 수준으로 확대하는 것도 용인할 의사가 있다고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천 킬로미터, 삼천 킬로미터의 탄도미사일은 준중거리 탄도미사일 엠알비엠에 해당되는데 천 킬로미터이면 서울을 기준으로 중국의 베이징과 상하이에 도달이 가능하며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일 경우 칭하이 성 일부 지역과 신장 위구르 자치구, 티베트를 제외한 중국 본토 전역이 사정권 안에 들어갑니다. 미국이 트럼프 정부에서 바이든 정부로 넘어오면서 사거리 제한 완화는 당분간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바이든 행정부도 중국을 강하게 견제하고 있어 미국은 추후에 한국 미사일 전력 강화를 용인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우주 발사체의 고체 연료 허용은 정찰 위성뿐만 아니라 중장거리 미사일의 토대가 마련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하여 대형 고체 로켓 모터를 개발해 군사 정찰 위성을 쉽게 쏘아 올릴 수 있는 능력과 고체 연료 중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것은 현무 계열 탄도미사일에 사용되는 고체 로켓 모터보다 더 큰 로켓 모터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인데 여건만 허락된다면 중장거리 미사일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한국은 앞으로 맘만 먹으면 아이씨비엠 미사일까지 만들 수 있는 기술까지 확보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주변국들의 반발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지만 북한은 이미 사정권 일만 케이엠에 아이씨비엠을 보유하고 있고 중국과 러시아는 최소 여덟 개에서 최대 열여섯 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중거리 탄도미사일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들과 맞서고 있는 우리도 가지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의 미사일 전력 강화를 가장 우려하는 것은 다름 아닌 중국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현무미사일 배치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한국의 방어적 목적을 크게 초과해 지역의 군사적 평형을 파괴하며 심지어 그 영향력은 사드 배치보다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중국은 한국의 사드가 배치되자 강력 반발하며 경제보복을 해왔습니다. 자신들은 유사시에 한국을 공격할 천여 개의 미사일을 배치해놓고서 말입니다. 중국은 유사시에 자국 영토를 방어한다는 명목으로 중국 동해 연안과 북중 국경 부근에 각종 미사일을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지린성 통화에 위치한 중국군 제팔백십육 미사일 여단은 사거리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단거리 탄도탄과 에스알비엠 천이백 기를 집중 배치해 놓았습니다. 이 미사일은 우리나라를 넘어 일본 일부까지 사정권에 두며 모두 유사시 북한 지원을 위해 사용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중국은 한국 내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우리의 미사일 개발이 중국을 위협한다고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칠월 십칠일 사정거리 천오백 킬로미터인 현무 삼 씨가 실전 배치에 들어갔다는 기사가 나오자 중국에서는 이 미사일이 동북아의 안전을 위협하는 어리석은 짓이라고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한국이 현무 삼 씨를 넘어 현무사를 개발했다고 공표하자 중국은 자신들의 압도적인 군사적 우위가 깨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일부 언론은 현무사가 탄두 무게를 공오 톤으로 줄이면 사거리가 이천이백 킬로미터로 늘어나 사실상 중국 절반 이상이 공격 범위에 들어가게 된다고 했습니다. 한국은 이 현무사를 오 년 내에 천 기 이상 확보할 예정이고 최종적으로 오 톤 이상의 탄두를 장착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유사시 무시무시한 현무사로 중국 절반이 날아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핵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현무사 미사일을 만들었습니다. 현무사는 핵무기와 같지는 않지만 히로시마인 십오분의 일의 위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현무사가 열 개나 스무 개가 날아가면 히로시마 핵과 같은 위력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이미 현무사의 대량 양산 과정에 들어갔고 머지않아 수백 기 이상이 생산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현무사가 수백 기가 생산된다면 한국은 히로시마를 수십 개를 보유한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현무사는 핵무기보다도 전술적으로 유리한 점도 있다고 했습니다. 핵무기가 한 곳에 배치되어 적의 공격에 노출된다면 기습 공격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우리 군은 현무사를 전국에 배치해서 이런 위협에서 벗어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한국은 핵을 만든다면 전 세계적인 비난과 경제적인 봉쇄를 당해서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우리 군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현무사를 만들어 핵무기 못지않은 전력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북한이나 중국이 핵무기로 위협해도 이제 우리가 현무사를 대량 배치해 놓으면 이에 강력하게 맞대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개발한 현무사는 북한을 비롯해 중국과 일본이 한반도를 함부로 넘볼 수 없게 만들며 자주국방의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군사기밀티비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